앵커. 군이 대일 외교를 이유로 두 달 가까이 미뤄왔던 독도방어 훈련을 이르면 이달 안에 시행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독도 영유권을 겨냥한 일본의 행보가 노골화되는 가운데 안보 우호국 제외 조치마저 단행된 만큼 명분도 충분합니다. 갈태웅 기자입니다. 기자. 독도 접안시설 상공에서 하버링, 이른바 제자리 비행 중인 UH-60 헬기 패스트로프를 타고 해군 특전대, 해경 특공대 요원들이 차례로 내려옵니다. 2013년 10월 열린 독도방어훈련 현장입니다. 1986년부터 매년 두 차례씩 진행되어온 이 훈련은 일본 극우 세력 침탈을 막는 절차를 숙달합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날씨, 대일 외교 등을 고려해 강하 상륙이 생략되거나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한일 관계가 최악으로 빠져든 올해는 6월 전반기 훈련 일정마저 미뤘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안보 우호국 제외 조치에 더 이상 주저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명분도 충분합니다. 지난달 러시아군의 영공 침범 당시 일본 땅이 뚫린 것이라는 망언까지 나온 상황입니다. 스가 요시히데 일본 관방장관 지난달 23일 다케시마 영유권에 대한 일본 입장을 감안하면 한국 전투기 경고사격은 유감으로 한국의 강력한 항의와 함께 재발 방지를 촉구했습니다. 실제로 일본은 외교 차원을 넘어 방위당국의 작전구역에도 잇따라 독도를 집어넣고 있습니다. 현장음. 섬나라 일본. 지난해 3월 창설된 일본판 해병대 수륙기동단은 섬탈환 훈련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호주까지 날아가 미군, 호주군과 함께 해안 침투 과정을 연습하기도 했습니다. 때문에 우리 역시 공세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기간을 예전처럼 3박 4일로 늘리고 규모도 확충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에 대한 일본의 무역보복 조치가 노골화하고 양국 갈등이 격화되는 조짐을 보이면서 북한 매체들도 이에 대해 관심을 나타내고 있다. 일본의 보복 조치를 규탄하고 군사대국화 움직임을 비난하는 목소리가 주를 이룬다. 5일 대남 선전 매체 우리 민족끼리는 세차게 타번지는 반일 투쟁의 불길이라는 제목의 글에서 최근 날강도적인 경제보복 행위를 더욱 강화하고 있는 일본의 아베 패당에 대한 남조선 인민들의 분노가 날을 따라 고조되고 있다고 했다. 이어 과거 죄악에 대한 사죄와 반성은커녕 오만 무례하게 놀아대며 군국주의 부활의 이빨을 드러낸 아베 패당을 비롯한 일본 반동들을 역사의 심판대 위에 끌어내어 반드시 징벌하고야 말 남조선 인민들의 굳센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고 덧붙였다. 또 다른 대남 선전 매체 메아리는 무역보복 조치와 독도 문제를 연결지어 일본을 비난했다. 이 매체는 5일 무분별한 영토 강탈 야망, 더욱 커만가는 민족의 분노심이라는 제목의 글에서 최근 일본 반동들의 독도 강탈 야망이 또다시 드러나면서 우리 겨레의 분노심을 더욱 치솟게 하고 있다고 했다. 이는 일본이 2020년 도쿄올림픽, 패럴림픽 조직위원회 공식 사이트에서 독도가 일본 영토인 것처럼 지도에 표시한 것을 지적한 것이다. 도쿄올림픽 조직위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성화 봉송 경로 소개용 일본 지도를 보면 독도로 추정되는 섬이 점으로 표시돼 있다. 메아리는 얼마 전 일본 반동들이 2020년 도쿄올림픽위원회 조직위원회 홈페이지에 우리나라의 한 부분인 독도를 저들의 영토라고 버젓이 표기하여 게재했다면서 참으로 날강도적이고 파렴치한 행위가 아닐 수 없다고 했다. 그러면서 오늘날 독도가 국제법적으로나 역역사적으로나 자연지리적으로 볼 때 우리나라의 고유한 영토라는 데 대해서는 세인들 모두가 인정하는 바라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반동들이 우리 땅을 제 땅이라고 우기며 지도에까지 버젓이 표기해놓으면서 오만방자하게 놀아대고 있는 것은 우리 민족에 대한 참을 수 없는 우롱이고 모독이라고 했다. 또한 남조선이 강제징용 피해자들에 대한 배상을 요구하는데 대해서는 사죄와 배상이 아니라 수출 규제 조치 같은 경제보복의 칼을 내대면서도 남의 땅은 한사코 제 땅이라 우기며 지도에까지 표기해놓았으니 우리 겨레 모두가 격분의 치를 떠는 것은 너무도 응당한 것이라고 했다. 이어 세월은 흐르고 시대는 변천해도 어제도 오늘도 절대로 달라지지 않는 것이, 달라질 수 없는 것이 외나라 군국주의자들의 침략적 본성임을 다시금 뚜렷이 실증해주고 있는 셈이라면서 일본 당국은 남의 땅을 제 땅이라고 우기며 히스테리적인 광기를 부리다가는 반드시 돌이킬 수 없는 큰 재앙을 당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고 하루빨리 과거 청산에 나서는 것이 마땅하다고 강조했다. 일본의 한국 수출 규제와 화이트리스트 백색 국가 제외 결정으로 한일 경제전쟁이 본격화하는 가운데 우리 정부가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GSOMIA 지소미아 폐기 방침으로 가닥을 잡고 일본을 가상의 적으로 규정한 독도방어훈련을 곧 실시할 방침이어서 한일 군사 갈등이 심화될 전망이다. 국방부는 5일 지소미아는 유지한다는 기존 방침을 지소미아 연장 여부를 재검토한다로 수정하고 이와 관련된 정세 추이를 지켜보며 대응 방침을 최종 결정키로 했다. 국방부 관계자는 이날 국방부의 지소미아에 대한 입장은 유지한다였으나 전날부터 입장이 조금 수정됐다며 신뢰 결여와 안보상의 문제를 제기하는 일본에 대해 지소미아를 연장할지 검토 후 최종 결론을 내릴 계획이라고 말했다. 우리 정부가 지소미아를 파기하려면 오는 24일 전 일본 측에 의사를 밝혀야 한다. 지소미아는 1년 단위로 연장되며 기한 만료 90일 전 어느 한쪽이 파기 의사를 밝히지 않으면 자동 연장된다. 올해 지소미아 종료 통보 시한은 오는 24일이다. 이런 가운데 여당인 더불어민주당과 정부, 청와대는 전날 국회에서 고위당정청협의회를 열고 일본의 화이트리스트 배제 결정에 따른 대책을 논의한 결과 지소미아 폐기 쪽으로 가닥을 잡은 것으로 전해졌다. 앞서 지난 2일 일본이 한국에 대해 화이트리스트 제외 결정을 내리자 여당 지도부는 일본이 화이트리스트에서 한국을 배제한 것은 한국과의 안보협력을 원치 않는다는 의미라며 지소미아 폐기를 검토할 수밖에 없다는 입장을 밝힌 바 있다. 아울러 우리 군은 지난 6월 실시 예정이었지만 한일 관계에 미칠 파장을 고려해 미뤄왔던 독도 방어 훈련을 이달 중 실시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국방부 관계자는 독도 방어 훈련은 매년 전반기와 후반기에 한 번씩 총 2회에 걸쳐 실시해왔던 정기적 훈련이라며 한일 관계 등을 고려해 미뤄왔지만 일본이 노골적으로 경제전쟁을 도발하는 상황에서 이제 더 미뤄서는 안 된다는 분위기가 있다고 했다. 군 당국은 고위당정청협의회에서 지소미아 파기로 가닥이 잡힌 만큼 이달 중순 광복절 15일을 전후해 전격 실시하는 방안, 5일부터 약 3주에 걸쳐 실시되는 한미연합훈련 종료 후 지소미아 폐기 마감 시한 24일을 전후해 실시하는 방안 등을 놓고 내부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독도 방어훈련은 지난해에는 6월 18에서 19일, 12월 13에서 14일에 각각 실시한 바 있다. 이번 훈련에는 한국형 구축함 3200톤급 등 해군 함정, 해경 함정, P-3C 해상 초계기, F-15K 전투기 등 해공군 전력이 총출동할 예정이다. 2017년 2월 첫 실전 배치된 AW159 와일드캣 해상작전 헬기도 이번 훈련에 투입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알려졌다. 해병대 신속기동부대가 독도에 상륙, 독도를 방어하고 가상의 적인 일본 자위대를 퇴거시키는 내용이 담긴 것으로 알려졌다. 해병대 병력은 구축함에 탑재된 헬기를 이용해 투입된다. 군 당국은 이번 독도 방어 훈련을 예년보다 훨씬 공세적 시나리오로 진행할 것으로 알려졌다. 매년 독도 방어 훈련에 반발해온 일본은 올해 반발 수위를 더욱 높일 것으로 예상된다. 한편 오는 9일 방한해 한미 국방장관 회담을 서울에서 가질 예정인 마크 에스퍼 미국 신임 국방부 장관이 한일 간 군사 갈등에 있어 어떤 역할을 할지 주목된다. 취임 후 첫 방한하는 에스퍼 장관은 지난 4일 지상 발사형 중거리 미사일을 아시아에 배치하고 싶다고 밝혀 한국과 일본이 가장 적합한 지역으로 거론되고 있다. 일본의 무역보복에 대해 정부와 기업과 국민이 한마음으로 대응해주고 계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이번 일을 냉정하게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대한민국을 새롭게 도약시키는 계기로 삼아야 합니다. 일본의 무역보복을 극복하는 데만 그치지 않고 일본 경제를 넘어설 더 큰 안목과 비상한 각오가 필요합니다. 국민 반응 국산 원전을 외면하는 탈원전 정책으로 외국 기업들, 특히 한일 무역 분쟁을 부른 전범기업 미쓰비시의 일본 부품 수입이 절반 이상이게 만들어놓고 일본이 경제보복 들어가기 전 협상 제안을 청와대에서 무시하면서 외교를 악화시키고 의조국은 SNS로 반일 감정 선동하고 적어도 나라딜을 하는 사람들은 분별력과 국익을 위해 합리적인 판단을 해야 했어. 부품, 소재 산업의 경쟁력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것과 함께 경제 전반의 활력을 되살리는 폭넓은 경제정책을 병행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당장 이번 추경에 이어 내년도 예산 편성에서부터 그와 같은 정부의 정책 의지를 충분하게 반영해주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 경제의 가장 큰 장점인 역동성을 되살리고 더욱 키워야 합니다. 국민 반응 한반도 적국 프레임을 갖는 아베의 지지 기반이 단번에 무너지고 경제보복을 할 명분도 잃어버리게 될 것이며 북한 입장에서는 미중 무역 전쟁으로 인한 중국 공장의 제3국 이전과 및 일본 경제보복에 따른 남북 경제협력의 엄청난 수혜를 가질 절호의 타이밍이다. 미국은 트럼프 재선에 기막힌 선물이 될 것이다. 이미 우리나라는 세계 최고 수준의 정보통신 기술을 갖춘 IT 강국이며 혁신 역량에 있어서도 세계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제2벤처 붐 조성으로 혁신 창업의 가속도가 붙고 있고 세계 최초로 5G 상용화를 이뤄냈습니다. 국민 반응 일본의 경제보복에 강하게 대처하지 않고 왜 이렇게 아쉬운 소리만 하면서 대처를 했을까요? 불매운동 같지도 않은 불매운동을 왜 몰아갔을까요? 왜 그동안 조용하다가 괜한 버닝썬과 YG는 건드렸을까요? 현 정부에서는 일본의 화이트리스트 제외 및 경제보복을 고마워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국민들의 눈을 가리기 딱 좋은 이슈거든요. 일본의 경제보복과 국가경제위기는 우리가 미래 먹거리로 삼은 시스템 반도체, 전기차와 수소차, 바이오헬스 등 신산업 분야도 괄목할 만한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신남방 정책과 신북방 정책을 통해 수출입을 다변화하는 등 우리의 경제 영역도 빠르게 넓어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혁신성장에 박차를 가하고 우리 경제의 외연을 넓히는 것이 근본적인 해결책이라고 믿습니다. 국민 반응. 일본 경제보복보다 북한의 미사일이 우리 국민의 목숨을 겨냥하는데 그게 좋다는 괜찮다는 저런 자가 대통령이라니. 끌어내리는 길 외에 방법이 없을 듯. 일본은 결코 우리 경제의 도약을 막을 수 없습니다. 오히려 경제 강국으로 가기 위한 우리의 의지를 더 키워주는 자극제가 될 것입니다. 이번 일을 겪으며 우리는 평화경제의 절실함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일본 경제가 우리보다 우위에 있는 것은 경제 규모와 내수시장입니다. 국민 반응. 일본 경제보복에 대한 대책으로 남북 경협을 건의한 무능한 보좌관들을 전부 해고해야 한다. 경제 개념 자체가 없는 무지한 사람들이다. 남북 경협이 당장은 우리가 엄청난 투자와 큰 짐이 될 것이 뻔한데 나라를 조속히 말아먹을 작정인가? 북한이 부자나라인가 기술강국인가? 기껏해야 인건비 싼 경쟁력을 가지고 반도체, 기계, 바이오 산업 같은 고도화 산업에서 일본을 어떻게 남북한의 경제협력으로 평화경제가 실현된다면 우리는 단숨에 일본의 우위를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평화경제는 남북관계와 북미관계에 굴곡이 있다 해서 쉽게 비관하거나 포기할 일이 아닙니다. 긴 세월의 대립과 불신이 있었던 만큼 끈질긴 의지를 가지고 서로 신뢰를 회복해 나가야 가능한 일입니다. 국민 반응. 지금 일본의 경제보복은 미국의 묵인, 방관하에 철저히 이루어지는 것이다. 사태가 심각, 경제가 붕괴 직전인데도 정신병자, 문외아, 후리을자, 승문재인이는 남북 경협만 하면 금방 일본을 누릴 수 있다고 정신병적인 말을 지껄여 놓는다. 이 얘기는 북베트남이 남베트남을 먹었을 때와 아주 비슷하다. 문재인이는 북한에 한국을 넘기는 데만 혈안이 돼 있고 더듬어 만진당 의원 쓰레기들도 평화경제야말로 세계 어느 나라도 가질 수 없는 우리만의 미래라는 확신을 가지고 남과 북이 함께 노력해 나갈 때 비핵화와 함께하는 한반도의 평화와 그 토대 위에 공동번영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